성경도 말하는 대로예요. 우리가 말하는 대로 돼요. 우리가 확실하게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가면 그 약속하신 말씀이 믿음의 고백과 함께 성취되고 반드시 현장에 열매 맺게 돼 있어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 약속과 상관없이 세상의 말과 세상 것 가지고 가면 결국은 오늘 같은 결과가 일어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이뤄 가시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은 듣지 않고, 그치요? 세상 걱정과 염려와 자기 연민에 빠져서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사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무시하면 결국은 내 말, 내 생각, 내 기준, 내 입장만 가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생각한 게 다라고 생각하니까, 내 입장이 다라 생각하니까, 그 상황과 그 현실에 맞닥뜨린 그 상황이 다라 생각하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은 그게 아니라 뜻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피를 바르고 나와서 가나안 땅 가는 게 목적이었어요. 근데 그들의 삶의 목적과 방향은 뭐였어요? 내가 지금 당장 시급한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치요? 여기서 벗어나는 게 목적이었던 거예요. 근데 시급한 상황에 위기를 모면하고 어쨌든 하나님의 피를 바르는 순간 나왔는데 현실의 상황 맞닥뜨리니까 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과 예수 주님과 기도보다는 현실과 상황에 빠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지도자의 말도 무시하고, 그치요? 세상과 현장의 말만 생각하고 하는 사람들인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의 고백보다는 늘 원망과 불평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시, 기도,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힘들고 어려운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이 내가 확실하게 답이 되지 않으면 늘 힘든 삶이 될 수밖에 없어요. 기다리기도 힘들고, 그치요? 하나님의 시간표를 찾기도 힘들고 어려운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약속이 분명하고 그 말씀이 신실함을 믿는 사람은, 그치요? 하나님 약속대로 이루어질 걸 믿기 때문에 그 상황과 어려움을 견디는 힘이 있는 거지요. 그래서 그 어려움과 상황이 생길 때마다 결국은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배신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 속에서 믿음의 고백하면서 넘어서는 거지요. 그게 믿음의 신앙인 겁니다. 그 참된 믿음의 신앙과 고백이 나에게 없다면 오늘 우리는 내 상황과 현실 속에서 또 그 상황과 현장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왜 한 주간 예배를 하고 우리가 뭘 시작할 때 말씀을 붙잡고 하냐면 다른 게 아니잖아요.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성공하기 위해서 뚝딱 가게를 만들어 놓고, 그렇죠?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잖아요. 부고대를 하나 갖다 놓고 그 열심히 부적 하나 붙여놓고 돈 벌기 위해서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돈 많이 벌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 돈 때문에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렇죠? 그 대표적인 인물이 여기 춘심이네 아닙니까? 춘심이네. 그렇잖아요. 그 사장님 결국은 어떻게 해요? 상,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죽었어요. 그것도 그런 관계 속에 있는 돈 관계. 인간이요, 하나님 떠나서 살면 결국 세상 욕심과 내 인생의 욕심에 묶여서 결국 하나님 말씀은 보이지 않고 세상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예배하기는 막 불안하니까 예배는 하면서, 그렇죠? 내 모든 삶의 방법은 세상적인 거 내 중심이 되는 거예요. 원래 우리 모든 성도는 그 흐름을 바꿔야 됩니다. 그 흐름을 바꾸는 첫 번째 시작이 믿음의 고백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의 고백과 함께 내 말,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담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분명한 나의 정체성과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군가를 분명히 확인해야 돼요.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분명히 얘기합니다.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의 뭐라고요? 하나님이라. 그게 정체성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고, 그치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 말은 뭐겠어요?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내가 너를 다 내 자녀이기 때문에 뭐 하겠다고? 책임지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끄집어냈을 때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다 있었던 거지. 그 계획을 신실하게 믿는 게 축복인 겁니다. 근데 그 계획을 신실하게 믿으려면 내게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 믿음이 흔들려 버리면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그 믿음 위에 서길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 제주한빛교회 우리의 인생의 모든 걸음 속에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약속하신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이유도 그거 아닙니까? 이게 하나님 주권이고 이게 예수 주인이에요.
진짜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면서 가는 그 축복의 증거를 우리 모든 성도가 가지길 바랍니다. 오늘 대표적인 현장이 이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나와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 들어갈 시간표가 됐어요. 그래서 정탐꾼을 보냈다니까요. 근데 정탐꾼을 보내고 났는데 정탐꾼들이 와서 하는 말이 그겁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것도 열두 명을 보냈는데 열 명의 사람들이 다 하나같이 말하는 게 믿음의 고백이 아니라 그 현실의 상황을 그대로 얘기한 것뿐이에요. 그렇지요? 근데 그 현실의 상황을 그대로 얘기할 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보고의 내용을 보면 이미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그 현실과 상황을 보면서 눌렸어요, 이미. 그렇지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보고하기보단 분명히 그랬잖아요. 모세가 가나안 땅 보내면서 너희가 정탐하고 와라. 메시지도 분명히 줬어요. 그렇지요? 근데 그들이 현장 갔을 때는 그 메시지와 상관없이, 왜냐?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 주실 땅이다. 확실하게 주신 거라니까. 근데 그들이 현장 갔을 때는 어떻게 됐어요? 가서 보니까 우리 힘과 우리 능력으로는 도저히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뭐가 무시된 거예요? 하나님이 무시된 거야. 말씀이 무시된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여기 보내겠다고 했는데. 그리고 하나님 뭐라 했어요? 너희는 내 백성이야. 그래, 난 너희 하나님이야. 그리고 내가 너희를 그 가나안 땅으로 보낼 거야. 약속하셨던 거야, 다. 그러니까 하나님 약속과 언약은 다 무시하고 현실과 상황에 또 빠져버리는 거야. 와서 한 보고 내용들이 틀린 내용이 아니라니까. 근데 그 보고 내용 속에 뭐가 빠졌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과 하나님 주권이 빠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하실 일에 대한 믿음과, 그치요? 그 고백이 빠져버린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하루 살다 보면 내 현실과 상황 속에 믿음의 고백은 빠지고 하나님의 말씀은 빠지고 내 기준과 내 생각과 내 방법에 빠져서 또, 그치요? 나는 맞는 말을 하면서 틀린 길을 가게 되는 거지요. 그러니까 그들이 하는 원망과 말들을 가만히 들어보면, 그치요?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얘기를 다 듣고 계시고 니들이 말한 그 고백대로, 그치요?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여러분의 입술과 고백을 하나님도 듣고 계시고 사단도 듣고 있고 내 자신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는 증인되기 바랍니다. 그치요? 두 명의 정탐꾼이 와서 한 얘기가 뭡니까? 야, 그들의 믿음이 좋고 대단하다, 이게 아니에요. 그치요? 그들은 확실한 약속을 붙잡았던 거예요. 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게 된 땅이야, 이거는.
그렇죠? 하나님을 백 퍼센트 신뢰한 거예요. 우리를 그 피바람에 빠져나오게 하셔서 오늘 그 약속하신 말씀을 하나님 이루실 거라는 확신 붙잡으니까, 그렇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삶 속에 진짜 응답으로 확인된다면 우리는 믿음의 선한 길을 갈 때 참된 믿음을 고백하면서요, 여러분의 신 약속 붙잡고 가는 거예요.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개인 개인은 하나님 볼 때 피값으로 산 존재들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개인 개인을 불렀을 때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분명한 일이 있고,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이 오게 하신 건 교회를 통해서 하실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 교회가, 우리 교회가 나하고 안 맞는다고 해서, 그렇죠? 하나님의 일을 하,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을 이 교회에 부르신 건, 하나님 교회를 부르신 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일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우리는 열 명의 정탐꾼처럼, 그치요? 와보니까, 내가 살아보니까 나하고 안 맞아. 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라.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스스로의 가치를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피로 너는 내 백성이야. 내 피의 값으로 산 내, 내, 내 자녀야. 그리고 하나님 나를 부르셔서, 그쵸? 하나님의 일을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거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혼자 하지 못하니까 공동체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나님 우리 교회로 여러분을 부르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약속하신 걸 붙잡고 그 믿음의 선한 싸움 싸우면서 세계복음을 향해 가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이스라엘 백성도 가나안 땅 가는 게, 그죠? 그 가나안 땅 가서 가나안 땅을 복음화하고 세계복음화하는 게 목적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붙잡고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복음화하는 거, 그렇죠? 작게는 내 자신을 복음화하는 게 세계복음화예요. 그렇죠? 조금 더 나가서 우리 가정을 복음화하는 게 그 세계복음화예요. 자, 또 넘어서 조금만 더 넓히면 내 직장과 나를 만나는 사람 살려내는 게 세계복음화예요. 그렇죠? 그걸 좀 넓히면 제주복음화가 세계복음화인 거예요. 그걸 넓히면 우리 민족복음화가 세계복음화인 거예요. 결국은 이, 삼, 칠, 오천 종족까지 가는 게 하나님 목적인 거예요. 그게 가나안 땅 가는 인생, 광야길을 가는 인생의 목적인 거예요. 광야길 간다고 해서 낙심하면 안 돼요.
그치요? 그 저는 요즘에 그 어제도 제가 현장 이렇게 어떤 사건 통해서 제 자신을 돌아봤어요. 아, 내가 지금 이 광야를 가면서 너무나 많은 다른 길을 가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고 다른 곳에 있었구나. 내가 예수주의 하면서도 내 생각, 내 기준, 내 것에 붙잡혀 있구나. 그걸 또 발견했다니까. 난 이게 맞아. 근데 가만히 보면 다 내 생각, 내 입장이에요. 나는 세계복음을 외치고 있는데 그 세계복음을 왜 해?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 계획과 뜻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내 성공과 내 목적을 위해서 세계복음을 붙잡고 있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나하고 안 맞아. 그렇죠? 모든 게 나하고 안 맞아. 그리고 모든 사람이 다 너무 연약해 보여. 어, 생각을 바꿔야 되겠다. 그렇잖아요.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고 연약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절대주권을 인정하고 복음 붙잡고 가는 그들 통해서 하나님 이, 이 역사를 이루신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제주한빛교회 모든 성도와 저는, 그렇죠? 우리는 세계복음을 향해서 하나님 주권을 붙잡고 믿음에 고백하면서 나의 가치를 발견하고 부르신 하나님의 응답을 가지고 소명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우리가 믿음에 고백하는 이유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니까. 그 주인이신 하나님은 세계복음화라는 약속 붙잡고 그 새 언약 가지고 말씀 붙잡고 가는 우리의 걸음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고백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 인생에, 우리 인생에 그리스도가 주인 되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세계복음화를 향해서 믿음의 고백해가는 증인 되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망한다? 크게 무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현장의 말씀 보면서 우리 자신의 삶을 점검하고, 그렇죠? 믿음으로 갱신하고 또 세계복음을 향해 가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하신 것을 정말 붙잡고 하기 바랍니다. 그 복음 놓치면 결국은 또다시 나밖에 모르는 인생이 돼버리고 우리밖에 모르는 인생이 돼버려요. 그래서 진짜 것을 향해서 가장 가치 있는 소중한 약속, 언약 붙잡고 믿음의 길을 가길 축원드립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이십사 깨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날 수 없으니까. 그렇죠? 모든 종교가 기도한다니까. 근데 그들이 뭔가에 집중해서 기도할 때, 그렇죠? 그들도 응답이 와요. 귀신이 역사하니까 잘 되어지고요. 일이 풀리고 돈이 벌려지고 한다니까.
근데 우린 그걸 보면서 또 부러워해. 제가 그러고 있더라니까. 불신자들의 잘됨을 보면서 내가 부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똑같아. 똑같아. 오늘 사무엘상 읽었잖아요. 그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본인들의 상황을 보니까 늘 괴롭힘 당해. 힘이 없어. 힘이 없어. 근데 저 우리를 괴롭히는 저 나라를 보니까 저기는 왕이 있어가지고 그 왕이 강력해서 막 휘두르는 거야. 근데 우리는 왕이 없어. 뭐라 그래 하나님 앞에? 사무엘한테 왕을 세워달래잖아. 근데 현실과 상황에서 맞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치요? 근데 사무엘이 뭐라 그래요? 어제 읽었잖아. 그치요? 니들의 왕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은 니들의 왕이 되고 싶어 하는데 니들은 세상 왕을 찾고 있는 거야. 그게 우리랑 똑같아요. 저들을 부러워하는 거야. 우리는 늘 왕이 없어서 늘 우리는 침범당한다고 생각해. 근데 늘 침범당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이 뭐가 없는 거예요? 힘이 없고 안 믿는 거예요. 오히려 힘이 없는 그 인간들이 뭘 찾냐면 저 불신자들이 하는 거 그거 따라하고 있어. 어? 저들이 왜 잘 되지? 어, 보니까 바알신에 전해. 저래. 어, 저들이 왜 잘 되지? 와, 저들이 막 부적 붙이고 있어. 어, 막 그리고 돈이 벌어져. 그러니까 내 눈이 돌아가지고 그들이 하는 걸 똑같이 따라하는 거야. 신자라 말하면서 부, 이거 부적을 못 붙이니까 조용히 찾아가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우리의 신앙이 그래요. 제 신앙도 그렇다니까. 옆에 사람이 부러우니까 그거 쫓아하려고. 그건 예수주의이 아니잖아요. 진짜 믿음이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봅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은요, 똑같은 사무엘이 그래요. 오늘 똑같은 얘기가 하는 거예요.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지금도 반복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 그렇죠? 지금도 내가 왜 그럴까? 그 문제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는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 그렇죠? 내가 예수주인 하면서 말씀 따라가는데 왜 자꾸 나는 이런 일이 벌어질까? 그렇죠? 블레셋이 문제가 아니구나. 사무엘 정확히 봤어요. 블레셋이 문제가 아니구나. 아람이 문제가 아니구나. 암몬이 문제가 아니구나. 누가 문제라고요? 우리가 문제고 내가 문제구나. 저들에게 당할 수밖에 없는 나의 영적 상태. 그치요? 내가 하나님 자녀고 하나님 바라보면서도 피제사 드리면서도 늘 나의 중심과 삶에는 저 세상 것에 대한 부러움과 두려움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그걸 섬기고 있는 나.
그렇잖아요. 진짜 것을 확인하지 않으면, 그렇죠? 누굴 원망하는 거 결국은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사매를 원망하고, 내 자신도 복음을 놓치고 언약 놓치면 예수주인하지 않으면 똑같은 현장으로 가요. 내 주장만 하고 내 생각만 바, 말하고 내 입장만 바라보고, 내 입장만 바라봤을 때는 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내가 틀릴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우리는 상대방 입장도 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 진짜 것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진짜 믿음에 고백하는 입술의 축복들이 우리 모든 성도의 삶에서 시작되어져서 하나님이 가장 선하시고 계획하신 뜻을 이뤄가는 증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 그렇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듣고 계세요. 무, 그럼 아, 하나님 무섭다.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요, 이거는요. 그와 반면에 마귀들도 우리의 말을 듣고 있어요. 그렇지요? 그와 반면에 내 자신도 내 소리를 듣고 있어요. 그게 내 영적 상태가 돼서 내 인생의 굴레가 되고 흑암이 만든 함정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조건은 세상 것 따라가는 거 아닙니다. 그렇죠? 오늘도 우리가 현장 나갔을 때, 우리의 삶을 살 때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저런 걸 부러워하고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에요. 물론 기본적인 거는 충실하게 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걸 모르시는 게 아니에요. 언약 가진 여자 한 명이 모든 걸 뒤바꿨어요. 그치요? 그게 누굽니까? 요게벳이에요. 언약 가지고 아무도 하지 못하는 한 여인이 이스라엘 민족을 살렸어요. 그게 에스더예요. 그치요? 왕비가 됐지만 아무 힘이 없어요. 자기 민족이 죽어가는데도 자기가 힘쓸 수가 없다니까? 아무 힘이 없어요. 그치요? 근데 하나님은 그 언약의 결단과 믿음의 고백이, 그치요? 모든 것을 뒤바꿔버렸어요. 오늘 우리는 열심히 살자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고 그 주인께서 원하는 세계복음화, 맞지요? 그 세계복음화 안에는 나, 가정, 현장 모든 게 다 들어있다는 사실.
그 약속하신 걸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는 회복하고 도전하고 치유하는 한 해로 인도받고 있고, 이번 주 강단 말씀은 믿음에 고백하는 나의 입술이라는 언약 붙잡고, 그렇죠? 그 세계복음의 여정을 걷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늘 이 새벽에 우리는 민수기 십사 장 말씀 붙잡고, 그렇죠? 하나님 약속하신 말씀을 이루는 그 약속의 여정 속으로 오늘도 인도받아가는 거예요. 그게 행복한 믿음의 길을 가는 증인의 삶입니다.
아멘.
열 명의 정탐꾼처럼, 그렇죠? 그렇게 살지 말, 살지 말자 이 얘기가 아니라 오늘 그 현장을, 우리가 이 현장을 보면서 내 자신을 확인해보고 진짜 내 인생에 나는 믿음의 고백을 진짜 하고 있는지, 진짜 나는 예수주의를 진짜 하고 있는지, 그렇죠? 그리고 나는 진짜 하나님 원하시는 그 응답 속에 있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진짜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 백성임을 진짜 인정하고 사는지,
아멘. 아멘.
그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주신 예수 이름이 나에겐 가장 가치 있는 거잖아요. 최고의 무기니까. 그의 능력이라면 오늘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복음 가진 여러분의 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헛된 걸음이 되지 않기를 축원드리고 그 믿음의 승리가 오늘도 여러분 삶 속에 매일매일 응답으로 확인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된 믿음의 역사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선한 길을 가는 증인의 삶을 사는 모든 성도의 걸음 속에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흑암과 재앙과 불신앙 이기는 승리를 하게 하심을 감사하고 참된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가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조통 충만하심이 참된 복음 안에서 오직을 가지고 믿음의 길을 가는 모든 성도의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